왜 지금 대응 중심 행정인가라는 질문에 대해 우리는 효율성과 통제의 시대를 넘어 회복력과 적응의 시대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과거에는 예측 가능한 위험에 대비하여 견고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했지만, 이제는 예상치 못한 구조적 실패와 압도적인 압력 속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고 회복하는 능력, 즉 적응을 통한 회복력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완벽한 매뉴얼보다 강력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2020년 팬데믹 초기 완벽한 방역 매뉴얼을 자랑하던 많은 국가들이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목격했습니다. 기존 계획을 고수하려다 초기 대응이 몇 주씩 지연되었고, 이는 수십만 명의 인명피해로 이어졌죠. 하지만 한국의 대응은 달랐습니다. 미리 설계된 완벽한 계획은 없었지만 이동 경로 실시간 업데이트 및 문자 알림, 드라이브스루 선별진료소 즉각 도입, 마스크 오부제 및 배분 시스템의 유연한 수정 등 즉각적인 조정으로 위기를 막아냈습니다. 이는 계획된 통제가 아닌 상황에 맞춘 실시간 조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제 효율성은 더 이상 최고의 가치가 아닙니다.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0세기 관리 중심 행정은 환경은 안정적이고 위험은 예측 가능하다는 가정하에 효율성과 예측 가능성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파도가 오면 시스템은 붕괴될 위험이 있었습니다. 반면 21세기 대응 중심 행정은 기후위기, AI, 복합재난 등 예측 불가능이 상수가 된 뉴노멀 시대를 인정합니다. 목표는 탄력성과 적응력이며 충격을 흡수하고 배우고 더 나은 상태로 회복하는 것을 전략으로 삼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을 돌파하기 위해 우리는 6가지 대응 역량을 길러야 합니다. 첫째, 안전에 있어서 예측에서 회복력으로 관점을 바꿔야 합니다. 둘째, 확신에서 메타인지로 나아가야 합니다. 셋째, 고정된 계획이 아닌 실시간 조정을 통한 적응력을 키워야 합니다. 넷째, 단순 복구를 넘어 기능적 재구성을 지향해야 합니다. 다섯째, 릴린 행정에서 벗어나 전략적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 여섯째, 공급자 중심이 아닌 국민 요구에 민첩하게 반응하는 반응성을 높여야 합니다. 첫 번째 역량, 모든 위험을 예방할 수는 없기에 회복력 중심의 안전이 중요합니다. 와일 다브스키의 조깅하는 사람의 딜레마처럼 조깅을 하면 넘어질 위험이 있지만 건강을 위해 멈출 수 없죠. 완벽한 예방보다는 넘어져도 털고 일어나는 회복력 전략이 현실적입니다. 영국의 수평선 탐색 사례처럼 단순 예측이 아닌 가능한 미래를 탐색하여 정책의 탄력성을 테스트합니다. 한국의 4차 산업혁명 대응에서도 완벽한 시스템 구축보다는 AI, 빅데이터 등 변화하는 기술에 실시간으로 대응하며 비대면 행정 서비스를 혁신했습니다. 예측의 오류를 줄이는 것보다 오류에서 빠르게 회복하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역량은 나는 틀릴 수 있다는 자세를 가진 초예측과 메타 인지입니다. 고슴도치처럼 하나의 큰 아이디어에 높은 확신을 가지고 결정론적으로 예측하는 방식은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테틀록의 연구에 따르면 최고의 예측가는 확신하는 전문가가 아니라 끊임없이 수정하는 사람, 즉 여우와 같습니다. 싱가포르의 RAHS 시스템은 빅데이터와 시나리오 planning을 결합하여 약한 신호까지 포착하는 리스크 평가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한국의 사례에서도 과거 데이터 기반의 결정론적 예측은 한계가 있음을 보여주었으며 실시간 데이터 학습을 통한 행정으로 전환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세 번째 역량, 계획을 고수하지 말고 상황에 적응해야 합니다. 폴케의 적응적 거버넌스는 고정된 규칙이 아닌 학습과 유연성을 통한 실시간 조정을 강조합니다. 네덜란드의 강을 위한 공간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제방을 높여 물을 막는 대신 강변의 땅을 비워 물에게 공간을 내주어 홍수 위험을 줄이고 생태계 복원과 시민 공간 창출이라는 여러 효과를 얻었습니다. 한국의 규제 샌드박스 역시 신기술에 대해 기존 규제를 유예하고 실증을 통해 실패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규제를 합리적으로 조정하는 적응적 규제의 시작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역량은 단순 복구를 넘어 기능적 재구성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재난이 발생했을 때 단순히 이전 상태로 되돌리는 복구는 취약성을 남기지만 기능적 재구성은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할 기회가 됩니다. 일본 도호쿠 대지진 이후 고지대 이전, 다기능 숲 조성 등 도시 전체를 재설계한 더 나은 재건 Build Back Better의 그 예입니다. 한국도 세월호 참사 이후 재난 컨트롤타워 개편, 코로나19 이후 재난 안전통신망 통합 등으로 조직의 기능을 재구성했습니다. 위기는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다섯 번째 역량, 효율의 역설을 이해하고 전략적 여유와 중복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랜다우의 가회성 이론은 중복은 오류를 막는 방패라고 말합니다. NASA는 4대의 컴퓨터가 똑같은 작업을 수행하여 하나가 고장 나도 임무가 실패하지 않는 생존을 위한 중복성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2023년 한국 행정 전산망 마비 사태에서는 백업 장비 동시 패치 중단으로 이중화가 실패했습니다. 이는 과도한 효율 추구가 사흘간의 마비를 초래한 사례입니다. 이제는 just in time 효율에서 just in case 안전으로 전환해야 할 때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역량은 국민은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고 민첩한 반응 행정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비고다의 반응성은 시민을 파트너로 인식하고 즉각적으로 반응하라고 말합니다. 보고, 검토, 지연, 행동의 기존 방식으로는 민첩한 대응이 어렵습니다. 실시간 데이터를 바탕으로 즉각적인 분석과 정책 업데이트로 이어지는 새로운 흐름이 필요합니다. 에스토니아의 X-Road 시스템은 데이터 분산 플랫폼으로 99%의 행정 서비스를 실시간으로 처리하며 투명하고 빠른 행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국의 국민신문고는 민원 빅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마스크 대란과 같이 급증하는 이슈를 즉시 정책에 반영한 좋은 사례입니다. 기술은 도구일 뿐 결정은 인간이 합니다. 서구의 지혜인 마키아벨리는 운명이라는 거친 강물도 인간의 용기와 지혜, 즉 virtù virt로 흐름을 바꿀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동양의 지혜인 궁즉변 변즉통은 궁극에 달하면 변해야 하고 변하면 통한다는 뜻이며, 실사구시는 책상이 아닌 현장의 사실에서 답을 구하라는 교훈을 줍니다. 매뉴얼 뒤에 숨지 마십시오. 위기 앞에서는 공무원의 결단이 시스템을 움직이는 엔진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떤 공무원입니까? 규정 준수에만 초점을 맞춰 규정에 없어서 안 됩니다라고 말하는 매뉴얼 추종자는 위기 시 무능할 수 있습니다. 반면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춰 상황이 바뀌었으니 방법을 찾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창의적인 공무원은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국민을 지킬 수 있습니다. 파도가 칠 때 매뉴얼을 읽는 사람이 아니라 파도를 읽고 방향을 잡는 사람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 여정에서 기억할 세 가지는 예측 불가능을 인정하고 전략적 여유와 중복성을 확보하며 현장과 소통하며 유연하게 변화하는 것입니다. 임재강 박사님의 말씀처럼 이 교재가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는 여러분의 여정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의 업무에서 만약에를 질문하고 작은 백업 플랜을 세워보는 것으로 시작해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오늘 다룬 핵심 용어들을 정리해드립니다. 장기 추세 및 신흥 위험 탐지 체계인 수평선 탐색 horizon scanning, 예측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는 메타 인지 능력인 테틀록의 초예측 superforecasting, 불확실성에 대응하는 유연한 거버넌스인 폴케의 적응적 거버넌스 adaptive governance가 있습니다. 또한 오류 억제를 위한 시스템의 중복 및 여유를 의미하는 랜다우의 가외성 redundancy, 시민의 요구에 대한 민첩한 반응 및 협력인 비고다의 반응성 responsiveness도 배웠습니다. 마키아벨리 군주론의 리더십과 운명 개념인 virtue VIRT와 운명 fortuna, 그리고 사실에 입각하여 진리를 탐구하는 태도인 실사구시까지 모두 오늘 논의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습니다.